나마스테, 반갑습니다. 편하게 앉으시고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자, 엉덩이 넓게 바닥에 내려놓도록 할게요. 자, 두 눈을 감으시고 어깨 힘을 편하게 내려놓고 자, 이제 코끝을 통해서 숨을 가득 채우고 다시 코끝을 통해서 숨을 비워냅니다. 숨을 가득 채울 때 나의 갈비뼈를 좀 넓게 열어보고 내쉬는 숨에 갈비뼈를 다시 작게 만들고 다시 숨을 가득 채웠다가 숨을 모두 비워내고 자신의 마시는 호흡과 내쉬는 호흡의 길이를 잘 조절해서 내 몸이 쓸 수 있는 호흡의 에너지의 양을 좀 적절하게 만들어 봅니다. 자, 허리를 바르게 세워서 두 눈을 뜨시고 손바닥 무릎 위에 올려놓도록 할게요. 숨을 마시며 팔꿈치를 뒤로 끌어당겨서 가슴 앞으로 시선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서 손 앞으로 멀리 보냅니다. 다시 숨을 마시며 가슴을 열어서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등을 둥글게 손끝 앞으로 멀리 뻗어 시선 배꼽을 바라보시고 자, 숨을 마시며 돌아올게요. 자, 내쉬며 어깨 힘 풀고 양손 몸 옆에 내려서 숨을 마시며 손을 들고 내쉬며 왼쪽으로 기울여 내려갑니다. 손을 기역 사선으로 멀리 뻗어 시선 바닥 바라보고 엉덩이가 들리지 않도록 바닥으로 꾹 눌러내릴게요. 내 몸의 옆면이 길어진다 라는 듯한 느낌으로 숨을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며 팔 내려놓고 다시 반대쪽 마시며 들고 내쉬는 숨에 기울여 내려가요. 손을 귀 옆 사선을 향해서 얼굴 앞으로 떨어지지 않게 귀 옆선을 향해 멀리 뻗어내고 엉덩이를 무겁게 눌러내리고 숨을 마시며 돌아옵니다. 내쉬며 팔 내려놓고 자, 힘 내려서 두 다리 앞으로 뻗어낼게요. 다리 한번 털어주세요. 자, 자신의 종아리와 허벅지, 엉덩이 순으로 골고루 두드려냅니다. 자, 엉덩이 꼬리뼈를 뒤로 빼내시고 자, 두 다리를 앞으로 쭉 뻗은 상태에서 정불 자세 파스치모타나 아사나 가볼게요. 손을 앞으로 뻗어서 자신의 발끝을 잡고 숨을 마시며 허리를 곧게 자, 내쉬는 숨에 발끝 당기면서 내려가요. 등이 말리지 않도록 아랫배 오목하게 당기고 아래 복부부터 천천히 내려갑니다. 자, 자신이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시고 손을 앞으로 뻗어 양손 깍지 껴서 좀 더 깊숙이 숙여보도록 할게요.
이때 자신의 호흡을 좀 더 부드럽게 조절하시면서 내 다리 뒷면이 펴지고 엉덩이 근육을 유연하게 만들어서 허리 뒷근육까지 내 몸 뒷면 전체를 좀 부드럽게 풀어낸다라는 듯한 느낌으로 자, 자신의 호흡을 반복하면서 자극이 느껴지는 곳에 의식을 집중해 봅니다. 다시 손바닥 짚고 등을 말아서 천천히 올라올게요. 자, 긴장 한번 풀어냈다가 양손을 엉덩이 뒤 바닥을 짚어서 손끝이 엉덩이 안쪽을 향하도록 하나하나 짚어주세요. 몸을 반대로 한번 일으켜 세워보도록 합니다. 손목에 힘을 주고 숨을 마시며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렸다가 발바닥을 내리면서 골반을 높게 지켜 세워요. 그대로 시선 뒤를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엉덩이 바닥. 자, 온몸에 힘을 한번 툭 내려놓을게요. 다시 한번 가봅니다. 숨을 마시며 엉덩이 들어서 손목에 힘을 단단하게 발바닥 내리면서 골반 지켜 세우고 뒤를 바라보고 숨을 내쉬며 엉덩이 천천히 바닥. 힘을 한번 툭 내려놓고 찬드라아사나 가볼게요. 자, 이때 등을 말아서 비튼다 생각하지 마시고 아래 복부를 좀 쭉 위로 끌어당겨서 자, 아래 복부 끌어당기는 힘을 이용하고 팔꿈치로 무릎을 살짝 밀어내면서 이때 나의 오른쪽 어깨를 돌려내서 사선 멀리 뒤를 바라보도록 합니다. 자, 복부를 조여내고 비틀면서 호흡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좀 더 깊은 호흡을 반복을 하시고 이렇게 호흡을 반복하면서 복부와 옆구리 주변에 있는 노폐물들을 제거하는 작용을 합니다. 나의 척추를 트위스트하며 내 몸의 뒷면 멀리를 좀 바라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숨을 마시며 나의 옆구리만 위로 한 번 더 늘렸다가 자, 내쉬는 숨 아래 복부 한 번 더 살짝 당기면서 조금 더 열어서 뒤를 바라봅니다. 비튼 상태에서 한 번 더 비틀어내도록 자, 나의 척추 주변에 있는 신경세포를 자극시키면서 좀 건강한 척추가 될 수 있도록 흐름을 도와내는 효과도 함께 가져주는 동작이에요. 다시 숨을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팔다리 원위치하고 자, 몸을 바르게 정렬을 하시고 반대쪽 자, 오른쪽 무릎 구부려서 왼쪽 무릎 바깥쪽 세우고 오른손을 엉덩이 뒤 바닥. 자, 사선으로 짚지 마시고 엉덩이 뒤쪽을 향해 짚어주고 오른, 왼손 들어서 팔꿈치 구부려서 무릎 바깥쪽에 댑니다. 등이 말린 상태가 아닌 허리를 바르게 세워서 숨을 마시면서 척추를 곧게 만들어요. 내쉬는 숨 아래 복부를 먼저 끌어당기고 최대한 부드럽게 돌려내서 자, 앞과 옆면만 바라보던 나의 모습을 내 뒷면까지 챙겨갈 수 있도록 좀 연해질 수 있게 호흡을 하면서 이 요가 동작이 부동 자세가 많죠. 좀 멈춰있는 자세들이 많습니다. 그 자세에 머물러 있을 때 힘겹다 생각하지 말고 내 호흡이 이 속에서 좀 부드럽게 흘러가는 그 느낌을 내 몸이 스스로 좀 느껴보고 이해할 수 있도록 가봐요. 다시 숨 마시며 옆구리 위로 한번 늘렸다가 내쉬며 복부 끌어당기면서 조금 더 비틀어줍니다. 자신의 호흡 소리에도 귀를 기울여 보고 숨을 마시며 다시 돌아오고 내쉬며 팔다리 풀어서 다리 가볍게 이완. 자, 이제 두 다리를 뒤로 보내서 고양이 소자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두 손과 무릎 어깨 넓이 유지하고 발등 바닥에 내려놓고 숨을 마시며 허리 아래로 내려서 꼬리뼈 지켜 세워요. 어깨 낮추면서 목을 위로 멀리 보냅니다. 내쉬는 숨에 등을 둥글게 말아서 아래 복부 오목하게 끌어당기고 다시 숨을 마시며 허리 아래로 내려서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주고 자, 마시는 숨에 돌아와서 내쉬며 긴장 풀고 오른손 앞으로 뻗어 왼쪽 팔꿈치 구부리며 한번 내려가 볼게요. 내 오른쪽 겨드랑이 안쪽을 좀 꾹 눌러낸다 생각하시고 좀 더 내 겨드랑이 안쪽에 있는 임파선들을 자극시켜요. 부드럽게 호흡하고 다시 마시는 숨 돌아왔다가 내쉬고 반대쪽 왼손 앞으로. 자, 다시 한번 똑같은 방식으로 내려가는데 자, 겨드랑이 안쪽이 좀 길게 이완될 수 있도록 머물러 봅니다. 겨드랑이 주변
발 뒤꿈치를 높이 들고 내쉬며 내려놓고 한 번 더 가요. 마시는 숨에 높이 내쉬며 내려놓습니다. 자, 시선 손과 손 사이 바라보고 두 발을 하나하나 끌어당겨서 무릎을 펴서 상체를 숙여보도록 할게요. 우타나사나. 자, 여유가 되시면 손으로 발목을 잡아요. 좀 더 깊숙이 접어서 내려가고 이때 무게중심 엄지발가락 앞쪽 향해 살짝만 기울이고 내 어깨와 얼굴, 머리 바닥 가까이 툭 떨궈 놓고 얼굴 쪽의 긴장도 풀어줍니다. 얼굴 쪽에 붓기를 제거하고 자, 머리를 아래쪽으로 떨구면서 머리 쪽에 있는 뇌파를 안정시켜요. 좀 더 머리를 맑게.